가스가 살아나니까 이제 스팀과 스팀 달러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네요. 여러분들 근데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은 스팀 달러는 올라갈 수 있어요. 요거는 매수해도 괜찮아요. 우리가 이전 고점인 팔천삼백 원을 보고서 요거는 매수를 접근을 해봐도 괜찮은데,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요거는 이제 업비트에 중국 세력들이 작업을 친 거예요. 그래서 강력하게 뭐 요렇게 미친 상승을 단기간에 보여줬죠. 이게 시총이 얼마나 크게 뻥튀기가 됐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삼천 원부터 지금 얼마까지 올랐냐면 사만 원까지 올랐어요. 삼천 원부터 사만 원. 그러니까 어 정말 열 배가 넘게 오른 거죠. 열세 배? 뭐 이런 식으로 올랐, 올랐는데, 시총 보면은 어 지금 이제 천사백억, 코인 마켓캡에서는 육천억 정도가 되죠. 이게 조 단위가 이제 넘어가는, 그러니까 뭐 말도 안 되는 상승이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이제 뭐 가스를 어떻게 내가 비판하고 그런 게 아니라 당연히 이렇게 올라갈 때 저도 매수를 해서 수익을 봤었습니다. 근데 어 여기서는 이제 매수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무슨 말이냐면 강력하게 이제 급반등을 했다가 급락을 했어요. 이거를 떨어질 때 눌림이라고 생각을 해서 잡으면은 여기서 이제 계좌들이 많이 손실이 납니다. 이건 실제, 실제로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추세가 올라가고 있어. 추세를 추종하는 매매란 건요, 이 녀석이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트렌드 라인들이 아웃 트렌드로 만들어졌어요. 그 상황에서 눌림이 있을 때는 매수를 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추세를 완전히 이탈을 하고 급락을 했어요. 그러면 급락한 이후에 얘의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세력들이 이렇게 해먹고 나갔죠. 그러면 여기서 이 눌림이라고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된다? 망한다. 큰일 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최소한 가스가 횡보를 좀 길게 해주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이 이평선들이 전부 다 정배열로 만들어졌을 때는 어 다시 뭐 매수를 해볼 수 있을까 몰라도 지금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하기에는 올바른 방법 아니다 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제 이평선을 보면은 여기서 한 풀 꺾였죠. 이런 식으로. 근데 어 스팀 달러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도 여전히 정배열화 추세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우리 앞에 여기가 이제 가스라고 보시면 되고, 횡보를 좀 해준 상황에서 한 번, 두 번의 신호를 주면서 여기서부터는 다시 배열을 완벽하게 정배열화로 만들었으니까 요 눌림 구간 제가 추천드린 적 있죠. 여기 오천삼백 원 구간, 이런 곳에서 매수를 해라. 마찬가지로 요런 곳에서 매수를 해라. 그러면 이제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점을 조금씩 높여주고 있죠. 우리가 요런 것도 이제 추세대를 그어줄 수가 있는데, 이 상승에는 여기를 이제 터치하러 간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이전 종고인 팔천사백 원을 찍어줄 수가 있다라는 게 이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수를 여러분들이 분할로 좀 매수를 받쳐보면은 어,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가 이제 봐야 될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종목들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봐야 될 종목들이 바로 디카르고 같은 종목들이에요. 추세가 완전히 살아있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이 지금 눌릴 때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를 받아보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사십육 원까지 내려오면 너무 베스트겠다. 사십팔 원에 떨어졌다 할지라도 겁먹지 마세요. 네 시간 봉상 봤을 때 충분히 이백이 평까지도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십육 원과 사십오 원 요런 구간에 아래꼬리 달면은 너무 맛있게 어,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일봉상 봤을 때 추세가 어때요 여러분들? 한 번도 꺾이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급등도 이제 어, 중간에 한 번 나와주긴 했지만 제대로 된 급등이 나오지 않고 천천히 올려주거든요. 이런 거는 천천히 여러분들이 길게 가져가면서 우리가 이 오십구 원이죠. 오십구 원을 목표가로 한 번은 또 찍어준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한 반절 정도 털고 여기 위에서 이제 좀 올라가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종목들이 넴이에요. 제가 보여드린 종목들은 다 차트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아까 디카르고와 같아요. 이평선 배열도 그렇고 천천히 지금 올라가고 있죠. 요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사람들이 잘 몰라요. 디카르고, 넴 요런 종목들 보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다 뭐 가스나 뭐 이미 오브스나 바이낸스 상장 메타로 한번 해 먹었는데 요런 종목들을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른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마찬가지로 세타 토큰도 그래요. 여기서 올라가면서 한방 해줬죠. 우리가 요런 데를 목표가로 잡아두고서 이 눌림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이제 네 시간 봉상 봤을 때 충분히 눌리는 가격은 천백팔십 원인데 이 천백팔십 원까지 안 가고 그대로 또 올라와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구간도 사실 눌림이다. 그쵸? 요런 구간에서 매수, 만약에 내가 요런 구간까지 떨어졌을 때 분할로 좀 담아 볼 수 있는 그런 어, 매수 방법들을 취하시는 게 좋다. 결국에 이런 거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눌림 이후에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근데 제가 요거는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얘가 갑자기 미친 척을 하고 일봉이 여기를 이제 이탈을 하거나 어, 끝을 내버렸어. 그러면 이제 끝이 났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어, 보통은 그렇게 나오지 않고요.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해주면서 한 번은 또 물량을 털어줍니다. 물량을 털지 않고 이 구간에서 이렇게 버티고 있다, 말이 안 돼요. 자, 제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아까 전에 가스코인 봤을 때 어때요 여러분들? 얘네들이 사만 원에서 차익을 실현을 하니까 그 다음 봉이 어떻게 됐어요?
완전히 가라앉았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나가면은 이거는 책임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횡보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자, 일봉인데 횡보를 해줄 필요가 없다. 여기는 이제 횡보를 해준다라는 것 자체가 세력이 지금 손바뀜이 있었거나 남아있다라는 이야기고, 제가 다시 가스 코인을 차트로 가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 좀 보세요. 요런 식으로 그냥 다 죽여버린다고요. 죽여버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스팀달러 같은 경우에도 천천히 이제 올라가고, 여기서 가스와 마찬가지로 어, 죽였지만 횡보 이후에 다시 들어올리면서 어, 추세를 만들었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볼 법하다라고 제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스팀달러 우리가 팔천육백 원, 팔천팔백 원 목표가로 잡고서 지금 진입 고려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와 함께 하고 싶다라면은 제가 육팔삼팔 팔삼육팔 요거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로 숫자 구 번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카톡방을 초대를 해드릴 건데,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많은 단타들도 진행을 하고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급등 종목들을 당일 단타 종목들 문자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를 원하신다, 문자 바꿔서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입장을 한번 해보셔서 도움을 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딱 삼십 초 정도만 집중하시면 십오만 원 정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과 솔라나 측의 재단과 제휴를 맺고 개당 칠만 원 정도 하는 솔라나 코인을 두 개, 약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상당이 되겠죠. 이 솔라나 코인을 아무 조건 없이 모든 분들께 무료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솔라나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 코인이고, 워낙 대형 우량 코인이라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이 코인을 받기 위해서는 참여 코드가 필요한데 여기 제 번호를 띄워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팔삼팔 팔삼육팔 번 여기로 숫자 구 번 전송해 주시면 솔라나 두 개 받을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